여기는 지금 거실이고 이제 한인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육개장 귀찮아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먹자 싶어서 지금 물 끓여놨고 먹읍시다. 그래도 다행히 한인마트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이걸 라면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먹어야 돼요. 이쪽은 젓가락을 안 쓰는 나라이기 때문에 포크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있는 마트나 뭐 이런 데 구경해볼 겸 해서 걸어가고 있고요. 아침에 씻긴 씻었는데 <laughs> 면도를 안 해가지고 <laughs> 되게 지금 더러운데 꼬라지가 최대한 좀 이 근처를 좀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이 동네 좀 적응 좀 해봐야 되니까 나왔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네. 되게 조용하다. 머리는 왜 그래? 또. <laughs> 머리가 하여튼 이쪽으로 가면 뭐가 나오겠죠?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이 도로에 지금 있습니다. 여기가 완전 도심지는 아니라 그런지 그냥 다 주택단지밖에 없고 그래도 뭐 마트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된다고 하니까 조금 멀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먹을 젤리랑 이거 샀는데 가리 지금 갑자기 또 비가 와가지고 이 근처에 돌아볼라 했는데 못 돌아보고 가야 돼요. 진짜 미쳐. 마트가 한국 것도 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어제 한인마트 갔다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가격이랑 조금 비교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저기 단점이 아무래도 중국마트 이런 거다 보니까 중국어밖에 안 돼. 그래서 좀 번역기를 써야 되는 <laughs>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니 왜 뉴질랜드에서 중국인 이 중국어밖에 못할 수도 있는데 영어는 조금 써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미쳐 진짜. 오늘 힘들어. 쉽지 않아. 하여튼 저는 그럼 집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근처에 밥 먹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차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파는데 한식당이 좀 있나봐요, 이쪽에. 한의원도 있네. 한의원 같은 것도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강나루라는 곳이 있답니다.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안 하는데 이런 데가 있네요. 이렇게 분식 팔고 이런 떡볶이 이런 거 파는 집인 것 같습니다. 지금 집 근처에 있는 버스 정류장 가보려고 합니다. 회사 면접을 봐야 되는데 아직 차가 없으니까 차 운전하는 것도 힘들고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 위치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좀 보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한 10시? 11시? 이때쯤 됐고 아침이고, 오늘 바빠요. 진짜 할 게 많아요. 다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오늘 안에. 어쨌든 집도 봐야 되고 오늘 집 viewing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미리 가서 제 집이 어떤지, 상태가 어떤지, 뭐가 필요한지 체크하러 가는 걸 viewing을 하고 하는 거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일단은 지금 면접을 보고 왔고요. 오늘은 제가 바빠가지고 집에 그냥 보내주셨고 내일부터 출근을 하라고 합니다. 이게 신호등이 <laughs> 생각보다 짧네요. 전 지금 버스 정류장에 있고요. 아직 차가 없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와야 됩니다. 어제 카드 만들었고 충전도 조금 해놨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혼났어요, 아저씨한테. 맨 처음에 핸드폰 보고 있으면은 네가 놓치니까 핸드폰 보지 말고 최대한 손 흔들어라. 손 흔들어야 내가 멈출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었고, 내가 계속 미안하다고 막 하니까 아예 그럴 시간 없다, 빨리 타라고 <laughs> 해가지고 일단은 잘 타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빨라요, 버스가. 그래서 그냥 그 시간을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몇 시에 온다고 그냥 구글 지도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믿으면 안 되고 얘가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늦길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그 시간쯤 됐으면 이제 대충 핸드폰을 보지 말고 밖에 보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럼 지나가서 또 한 20분, 30분 기다려야 되니까. 아시다시피 이 나라는 대중교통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차를 많이 끌고 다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진짜 약해. 그래서 꼭 버스를 타려면 열심히 시간도 보고 밖에 보고 있어야 합니다.
If they want to put their hand up for that co-leadership role, then nominations will close, and then it will be over to the Green Party membership to vote, and we are expecting that co-leader to be announced on the 10th of March. So who will take on that role? Of course, James Shaw's resignation comes quickly off the back of the shock departure. Things through until the election as the other co-leader of the party. So there could be some more moves on the horizon for the Greens.
Indeed, it was, of course, it was
Too big.
Hmm?
Too big.
Oh, there's a smaller one. Yeah. Is that better?
Yeah, more better. This one.
Yeah.
Yeah.
Oh, okay.
Yeah, okay.
<laughs>